리비아는 1986년부터 미국 내 자산이 동결되어서 경제 제재를 받고 있었음. 2003년에 리비아 독재자 카다피는 핵을 포기하기로 결심하고 영국 MI6를 접촉함. 영국 총리 토니 블레어가 미국 마이너스 리비아 간 핵폐기 협상을 중재한 결과 2005년 10월 리비아는 핵 프로그램을 완전 폐기함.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었는데 2011년 리비아 내전이 발발함. 리비아 시민군은 제공권이 없었으므로 압도적으로 카다피가 유리했고 실제로 유혈 진압을 했음. 그러자 세계가 리비아 시민들을 구하기 위해 나섬. 유엔이 리비아 상공 비행금지 때려버리고 NATO가 공습을 퍼부어서 카다피를 박살내버림. 결국 카다피는 쫓겨다니다가 시민군의 비참하게 사망. 문제는 카다피가 아무리 삽질을 했어도 서방을 믿고 핵을 포기했는데 나토의 개입으로 죽어버리자 다른 나라 독재자들은 역시 미국을 믿어선 안 된다는 강력한 경각심을 갖게 됨. 또한 카다피는 아프리카에서 유럽 가겠다고 넘어오는 난민들을 무력 탄압하던 상황이었는데 카다피가 사라지자 이 난민들이 고스란히 유럽으로 다 쏟아져 나가게 됨. 이후 볼턴은 북한이 리비아식 핵폐기해야 한다고 하는데 북한은 당연히 안 받아들임. 카다피 죽는 걸 봤으니. 그리고 유럽은 무차별 난민 유입으로 헬 게이트가 열림. 리비아 사태로 빗발된 아랍이봄 계속 터져서 아프리카랑 중동의 서방 영향력만 상실 중. 유럽이나 미국이 후세인하고 카다피 죽인 거는 멍청한 짓이라고 본다. 이슬람 국가들은 세속적인 독재자가 있어야 오히려 혼란이 오지 않는다. 엉성하게 민주주의 한다고 해봤자 그 끝은 이슬람 신정정치 시대가 되는 것 같음. 서구권의 오만한 선민의식이 낳은 자충수의 시작이었다고 봄. 저걸로 당시에는 몰랐지만 누름새 역할을 하던 걸 지들 손으로 터뜨려서 유럽은 난민 문제 및 아프리카 and 중동 문제에서 한 발 떨어진 부외자에서 직접 대상자가 되어버렸고 그 외에도 능력도 없으면서 친환경 친환경 외치면서 규제만 외치다가 중국 및 기타국들에게 미래산업기술력 다 따라잡히고 부랴부랴 쫓아가려고 하지만 답도 없어서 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하냐. 고 대안회의를 몇 회나 열었지만 답이 안 나오네. 큰일 났네. 결론만 도출해냄. 결국 리비아의 석유 자원 등의 이권이 고스란히 프랑스, 이탈리아 등에게 다 팔려나간 걸로 아는데 정말 카다피가 싫었던 게 아니라 건수 잡고 이권 먹었던 건데 책임은 안 지고 자기들 이권만 챙긴 거지. 난민으로 유럽 초토화. 리비아는 2차 내전까지 겪었고 더러운 놈들임. 요약하자면 카다피가 핵을 포기하고 그 핵이 없어서 나토 개입으로 죽음. 독재자가 사라지니 난민 유입 유럽 고통. 다른 독재자들도 미국 불신.